안동의 고향 집에는요, 푸근한 어머니의 둥지를 찾아 돌아온 형제가 있답니다. 그런데요, 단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죠.
오늘까지 콩 다 띠들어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작업 준비하고 있죠. 여름에는 고추 한다고 바쁘고 지금은 이제 설거지 한다고 이제 콩 마저 설거지 해야 되니까 이건 끝나고 나면 이제 또 메주도 써야 되고.
불만 가득한 막내 아들은 아직 농사 초보라네요.
엄마! 콩 다 내놨다!
뭘 내라?
콩!
콩!
오늘 다 뜯으린다며.
아우야, 오늘 한두 구름진데 비가 오잖아. 비 오는데 왜 띠드리노?
그래도 빨리 끝내라고 하려 했지.
뭐 정신 나갔나? 가고 애그는 물어보다 하고.
아, 형이 아까 전에 뭐 빨리 하라 해가지고 난 준비 다 해놨지 이제.
내가 언제 하라 그랬어? 비 오면 하면 안 되지 당연히. 아이고 진짜 그거 진짜.
아이, 큰 놈이나 적은 놈이나 똑같아. 맨날 뭐 엄마 그 찍기만 하고 엄마 찍기만 하고 맨날 걱정하지 마 소리 하면 맨날 일거리면 자꾸 일거리 벌리고.
엄마가 내가 하라 그랬나? 지가 했지. 비 오는데 누가 하면 그거를 하면 안 되지.
그럼 내가 오기 좀 말리지.
아니 김치 먹는데 그 말씨가 어딨어 그거.
아이고 참야. 뭐 들어온 거 모으게도 할 수도 없고. 둘이 들어가지고 뭐 일거리 머리 이저리 늙어놓고 엄마 하지 마라. 그럼 내가 눈을 보고 안 하고 백이나 맹해야지. 자꾸 일거리 늘어나놓고. 아휴 참 힘들어 죽겠다.
언제 들어왔어요?
얘는 한 5, 6년 되고 큰 애는 5, 6년 되고 자는 이제 한 6년 되고 참 6개월 되고. 6개월 아 철이 없지. 하는 게 철이 없지.
도시에서 살다가 아버지가 요즘 편찮으셔가지고 도와주러 왔다가 도와주다가 도와주다가 보니까 이렇게 귀농이 돼버렸어요.
시작은 어머니를 위해서였답니다. 지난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막내까지 합류했죠. 아유, 아직 모든 게 서툰 막내는 사서고생 중이라나요. 아이고 저런, <laughs> 아이고.
처음에 없다니까 어머니 뭘 하세요?
아유, 니까지 왜 오냐면서 얼마나 뭐라 하시는지. 맨 처음 오지 말라고 막 하더라고요. 그냥 도시에서 살지 왜 시골 내려오냐면서.
장가까지 보내놨더니 말이죠.
아, 그럼 지금 애들이랑 따로 사는 거예요?
네. 애들은 저기 저 구미에 있고 저 혼자만 올라왔어요. 이제 같이 이제 오면 좋겠는데 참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다들 이제 도시에 사는 게 좋은 거니까.
때문에 어머니는 일은 해도 두 아들 뒤치다꺼리를 한다네요.
지가 하고 많이 갖다 놔놓고 지도 키우지도 않아 그것도 보도 안 하고 아침에 내일 남아 영서 듣다 봐야지. 저녁에 들어오면 영서 밥 주고 봐야지. 내가 귀찮아. 내가 귀찮아. 이자 좀
각자 가정이 있다 보니 돈 되는 일이라면 그저 일단 버리고 본다네요. 어머니가 힘든 이유지요.
반대한다고 안 돼. 요새 아들 반대한다고 안 돼. 그지? 지 하고 싶을 게 뭐 그냥 잘하라 하고 밀어줘야지 뭐 반대한다고 지만 시끄럽지 되나 뭐요. 내가 걱정은 싸우지 말고 둘이 싸우지 말고 의리 있게 잘하라고. 그런데 모르지. 시간이 가면 모르지. 적은 건 성기 좀 급하고 큰 거 같아 되면 성기 좀 급해.
자식들에게는 힘든 농사일 시키고 싶지 않아 허리 굽혀 평생 일해온 어머니. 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했던가요? 고집센 아들들은 결국 농부가 됐죠. 아, 그나저나 형제 사이는 어떤가요, 그래?
어릴 때요? 아유, 형이랑 정말 많이 싸웠어요. 맨날 형한테 대들고, 맨날 두드려 맞고, 또 싸우면 또 대들고. <laughs>
형은 잔소리가 좀 심한 편이라나요?
야, 지금 뭐 하는데 지금?
콩 베고 있지.
야, 비 오는데 뭐 콩을 빼고 있어 지금.
아이고, 엄마 잔소리 피해서 도망갔구만. 그걸 또 쫓아와서 또 잔소리하고 있노. 아, 그 알아서 할 건데 자꾸 뭐라 한다. 아가 또, 아유, 진짜. 맨날 뭐 언제까지 쫓아다닐 건데.
야, 코 앞에다가 놓으면 되지 뭐 이거 왜 멀리까지 가져오는데 그거를 또.
아, 또 잔소리 그냥 뭐.
아유, 아니,
마음대로 놓으면 되지 뭐.
답답하다 답답해.
형제 사이에도 하늘에도 얼른 비가 그쳐야 할 텐데 말이죠. 아이고, 애꿎은 콩만 다 졌는데요.
김장 다 했나? 아니 김장을 하다 마다 어디 갔나?
어? 아무나 이건 또 뭔 난리래?
아이고 이것도 하다 마다 이래 어서 어디 갔지?
에?
아이고 이거 아이고 무친 꼬라지도 이래 밥 먹고 산다고 맨날 안 나면 끝을 맺지. 아이고 참네. 이래 어이 먹고 사노.
아들들 때문에 더 바빠진 엄마라죠.
이제 배워야 되지 뭐. 내가 계속 했을 수 있나. 반찬 배워가지고 저들 해먹고 살아야 되지. 사람 생명 몰라. 갑자기 이렇게 갈 수도 있고 할게는. 저도 배워야 되지. 요새 며느리는 들어오지나 들어올 생각도 안 하지. 한 번씩 멍제를 왔다가 뭐 주일에 왔다가 북석북석 밥 먹고 가는 가지 바쁘이.
마음 같지 않답니다. 처자식과 떨어져 사는 두 아들이 그저 안타깝다는데요.
맨날 일만 하다가 농방일 맨날 뭐 농방일에.
아이고,
시골 일이 원체 힘들다 보니까 제 동생도 이제 와서 힘이 붙이니까 좀 많이 투덜투덜 하는 것 같은데 아직 뭐 이런 건 사실 일이라고 시골 일이라고 하기에는 좀 약하지 아직.
이게 촌의 일이 이게 쉬운 거가 다 힘든 거지. 어? 끝도 없다, 끝도 없어.
야, 그럼 형 뭐하러 왔어 그만. 이거 먹고 살러 왔으면 해야지.
아유, 진짜.
어? 뭐 쉬운 게 어디 있나 이게?
내가 쉬운 게 없다 했나? 이 일이 아니라 카니까 가는 거지 내가.
에이 진짜. 아, 장사 빨리 해 그냥. 뭐 자꾸 투덜투덜 그래. 하면 되지. 진짜.
에휴, 참나.
맨날 이들 태부도 뭐하고 지금.
에휴, 그만 좀 싸우셔들.
맨날 맨날 패다 먹고 맨날 하고 옛날부터 뭐 패다 하는 거야.
그 일이라고 왜 시끄럽노? 그것도 일이라고 둘이 형제가 떼고 싸우나? 그건 내가 혼자 해도 할다.
누가 엄마 보고 이거 하라 했나?
그 왜 그러고 싸우는데?
이게 일이 아니라 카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지.
왜 시끄럽노? 왜 시끄럽노? 이렇게 살자고 들어왔으면 이렇게 살아야지. 인정 있게. 에휴, 동네 살복 남사 싫게.
속상한 건 형제도 마찬가지. 아버지의 빈 자리를 채우러 왔다가 집만 들인 건 아닌지 모르겠다는데요.
이것도 좀 치워야 되지. 이것도 안 치우고.
하여튼 자기는 아버지 돌아가시고 좀 많이 기운이 좀 빠진다는 느낌 들더라고요, 이게. 하여튼 그래서 좀 잘해줘야 되는데.
그래, 어머니 많이 외로워 보이네. 안 그래요?
아들 두 마리 와가지고 봤으면 속이 터지겠는데. 이거 내 속보다 당신 속이 더 터졌을 겠네. 저승가에 좋아요. 왜 꿈에도 안 보이는데.
괜스레 마음이 허전하답니다.
처음에 아들이 하나 내려온다 그랬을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마음이 답답했죠. 답답했지. 다리도 뭐 사업해가 다 잘 된다. 직장 다니 돈 번다. 뭐 자꾸 뭐 이런저런 소리 하는데 우리 아는 뭐 돈 갖고 제 대존데도 까먹고 하있기네. 뭐 내 마음은 부모 마음이 이렇게 맨날 만날 걱정. 걱정.
사실 형제는 도시에서 유명한 미용실을 함께 운영했답니다. 하지만 사업은 쉽지 않았고 결국 고향으로 돌아왔죠.
형은 바깥쪽으로도 많이 바쁘니까 돌아다니고 또 꾸준 일은 또 제가 좀 많이 하긴 하는데 아까 전에 또 엄마가 또 기분 상한 것도 있고 해가 수육 삶으려고 하지. 아까 전에 엄마 기분도 좀 풀어주고 빨리 좀 불 좀 붙여라. 솥 좀 더 닦아가 좀 수육하게.
그러네. 그래, 불 붙이게 기다리고 있어봐.
엄마 기분 나쁜 거 있으면 내가 조금 더 기분을 좀 잘 맞춰줘요.
일단 효심에 불을 붙여보는데요.
글쎄, 뭐, 어릴 때부터 그랬던가 싸우고 풀고 싸우고 풀고 뭐, 어릴 때 맨날 싸우고 뭐, 이제 푸는 게 있다 보니까.
뭐 그렇다고 뭐 감정적으로 싸운 건 아니니까. 이것만 하면 됐지.
응, 이거 물 한번 끓으면 위에 거 살짝 건져내고.
그렇지. 이렇게 형제가 힘을 합치니 얼마나 좋습니까?
뭐 영민이 나는 뭐 하노?
이거 엄마 좋아하는 수육 하려고 여기다가.
아니 그래, 생각나면 고맙다. 보자. 뭘 어떻게 하냐 보자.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거 다 넣어가 찔러.
아이고 고기는 좁아 되는데 맨날 소 한 다리 찌러 이거 됐다.
걱정이 되셔.
뭐 그 큰 다리 하노?
응, 끓으면 되지 뭐. 뭐든.
아이고 그것도 고집시가지고 지멋대로 한단다.
어차피 수육도 물속에 들어가는 건데.
아유, 그래도 두 아들이 있어 든든하시죠?
요새 아들 사춘기 뭐 우리 사춘기도 뭐고 그냥 뭐 잘 컸는데 작은 사춘기라고 말씀 피었나? 근데 이제 뭐 잘 커가지고 이제 착해. 잘 커가지고.
어머니한테 많이 두들겨 맞았다는데요.
난 두들겨 적 없는데. <laughs>
때린 놈 기억 못해도 맞은 놈 기억한다니까. 내가 엄마 때 얼마나 많이 맞았는데. 부지개로 맞았지, 지게 싹쓸이로도 맞았지, 뭐 빗자루로도 맨날 맞았다. 어?
그래 미안하다. 때려가 커가지고 미안하다. 그 맞아 시켜 이렇게 똑바로 컸지. 요새 애들 같으면 막 때려내나.
그래 맞다. 잠대
안 내려가.
돌아보면 함께했던 모든 순간이 즐거운 추억.
잠대 안 날아야 하는데.
세월 따라 흘러가 버린 엄마의 청춘을 붙잡고 싶은 형제인데요. 그 마음을 담아 푸짐하게 한상 차렸습니다.
엄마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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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때 먹어야 돼. 자 먹어봐라.
아들이 해줘서 더 맛있겠네요.
그래도 두 아들이 있어서 적적하진 않으시겠어요.
잘 익었다. 잘 된 것 같지? 많이 자식.
두 아들도 잘 알고 있죠. 엄마란 이름으로 모든 걸 참고 견뎌낸 시간이 얼마나 값진지요.
어머니랑 언제까지 이렇게 함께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100살 될 때까지.
네가 100살 <laughs> 말 같아서 솔직히 안 됐다. 네 100살 때면 내가 뭐 내가 몇인데 그때가 샀냐?
<laughs> 그냥 오래오래 같이 삽시다.
쳤냐?
그럼 되지 뭐.
그 보조주방장께서 엄마를 잘 모시도록 해라.
막내답네요.
난 열심히 옆에 있을게. 난 옆에 열심히 가만히 있을게. 열심히.
준이 내가 하는 게 낫겠다. <laughs> 아이고 참야.
이렇게 행복이 익어갑니다.
우리 끝만 약간만 잘라라.
고향집에 형제 미용실이 차려졌네요.
아, 또 미용 기술 갖고 있다 그랬죠?
어디 20년 경력의 헤어 디자이너 실력 좀 볼까요?
예, 잘라준데 내가 뭐 신경적이 짜증내면은 뭐 기분 푼다고 머리 조금 한번 해보지 뭐.
엄마 기분만 좋아지면 뭘 못 해주겠어요.
응.
어머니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죠.
염색하고 나면 한 20년 젊어 보일 거야 이제.
몸뚱이는 세월을 따라 하면 다 늙었는데 머리만 뭐 젊으면 무슨 소용이 있나?
덕분에 웃어봅니다.
엄마 염색 이쁘게 돼갖고 영감이라 따라 붙으면 어이노.
아니 좋은 영감 있으면 따라갈까?
따라가면 안 되지.
왜?
근데 밥은 누가 해주노?
쫓아다니면서 엄마를 사수하러 다녀야지.
아이고.
어설픈 영감들 잘 안 달라붙게.
<laughs> 이거 참 흐지 가져오지.
봐, 우리 엄마 이렇게 봐, 얼마나 예쁘노요. 어?
참 별소리 다 한다.
봐, 염색하고 나니까 막 이쁘다.
다 늙었는 무슨 이뻐.
<laughs> 다 이뻐지는구만 뭘.
참네.
변함없이 한자리를 지켜온 어머니의 둥지가 있어 서로 기대며 삽니다. 함께인 지금이 선물 아닌가요? 네. <laughs> 부디 행복하세요.